안녕하세요, 이재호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죠? 최근에 맥북하고 파이널 컷하고 모션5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맥북 OS가 카탈리나로 업데이트 되면서 파이널 컷이나 모션5 같은 것들도 함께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 파이널 컷 10.47 버전 그리고 모션5 5.44 버전에서 어떤 것이 달라졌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이번 업데이트는 뭐 대대적인 업데이트라기보다는 사소한 마이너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올라온 운영체제 카탈리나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한 것과 그리고 새로 출시하게 될 맥북 프로와 프로 디스플레이 XDR에 대응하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파이널컷 프로하고 모션5만 다룰 건데요. 일단 둘 다 공통적인 업데이트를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둘 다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운 메탈 기반의 작업 처리 엔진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픽 처리 기술을 향상시켜 준다라고 광고를 하는데요. 이제 렌더링이라든지 아니면 이거 이렇게 합치는 compositing이라든지 아니면 실시간으로 나타나는 효과들, 그리고 결과물 출력하는 것들에 있어서 성능 향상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맥북 프로 15인치 사용자 기준으로 최대 20% 정도 성능 향상을 체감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아이맥 프로는 최대 35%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CPU에 대해서 최적화가 이루어졌는데요. 이제 이전 맥 프로는 12코어였다면 이번에 새로 나온 맥 프로는 28코어라고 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파이널 컷이나 모션5가 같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28개의 CPU 코어를 지원을 하고요. 이전 모델 12코어 맥 프로보다 렌더링 하는 거는 최대 2.9배, 그리고 transcoding은 최대 3.2배 정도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맥 프로에는 애프터버너 카드라는 게 달려 있는데요. 이 애프터버너 카드를 사용해서 ProRes와 ProRes RAW 파일 있죠. 이거를 처리 가속을 시켜서 좀 더 향상된 성능을 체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Pro Display XDR에 관한 건데요. 이제 이 Pro Display XDR은 전에 사진에 적용됐던 HDR 효과 있죠. 이게 이제 영상에도 적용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HDR이 적용되어서 찍힌 영상을 뭐 보거나 아니면 편집하거나 color grading 같은 것을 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Pro Display XDR이 없는 사람들은 호환 가능한 XDR 모니터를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서 HDR 톤이 이렇게 매핑되어 있는 파일을 편집하고 보고 color grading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파이널 컷하고 모션5의 공통적인 업그레이드 내용은 이 정도고요. 이제 파이널 컷만의 업그레이드 내용은 무엇보다도 사이드카죠. 이번에 카탈리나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사이드카 기능이란 게 세웠는데요. 쉽게 말해서 아이패드 같은 거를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런 거에 합쳐져서 파이널 컷으로 여러 가지 화면 분할을 할 수 있게 기존에는 파이널 컷에서 뭐 브라우저 그리고 뷰어 그리고 타임라인 이게 이렇게 한 화면에 이렇게 모아져 있었는데 이걸 이렇게 따로 떼가지고 프로 디스플레이 XDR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최대 3개까지 이렇게 분할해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쪽에는 뷰어를 놔두고 뭐 한쪽에는 파일들 footage 모아놓은 거 브라우저를 놔두고 뭐 한쪽에는 내가 작업하는 타임라인을 놔두고 이렇게 모니터 3개로 같이 나눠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좁게 한 화면에서 다 보는 게 아니라.
예, 제 컴퓨터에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무선으로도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카탈리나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여기 보면 이런 네모난 버튼이 하나 생기고요. 여기에 보면은 바로 아이패드가 이렇게 떠 있죠. 아이패드 연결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은 아이패드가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모니터 두 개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밑에 클릭을 해보면은 두 번째 모니터에 어떤 거를 띄우겠느냐 하는 게 보입니다. 뷰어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뷰어가 사라지고 뷰어가 여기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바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반응이 됩니다. 이게 지금 유선 연결이 아니라 무선 연결인데도 이렇게 반응 속도가 좋아요. 이거 외에도 다른 것들을 넘길 수가 있습니다. 다시 듀얼 모니터 표시를 눌러 가지고요. 타임라인을 넣어볼까요? 그러면은 브라우저하고 뷰어는 이렇게 넘어오게 되고 타임라인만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타임라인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반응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브라우저를 한번 눌러볼게요. 브라우저를 누르게 되면은 타임라인하고 프리뷰 영상만 이렇게 뜨고 footage들 모아놓은 브라우저는 따로 이렇게 이쪽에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파일들 많아서 귀찮고 막 그럴 때 이런 게 귀찮잖아요. 사실 작업에 주가 되는 건 타임라인하고 프리뷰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눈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모니터가 3개라면 하나씩 이렇게 이거를 나눠 가지고 설정할 수도 있겠죠.
참 이런 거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파이널 컷 같은 경우에는 애플에서 이제 내장 그래픽 카드도 있지만 외장 그래픽 카드를 전에 출시했었잖아요. 근데 이거 둘 중에 어떤 것을 사용해서 그래픽 가속을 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라 마스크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포토샵에서 쓰셨던 분들은 금방 익히실 수 있을 건데요. 예제로 쓸 영상 파일을 하나 가져올게요. 지금 보면은 가을 단풍이 노란색으로 예쁘게 이렇게 물든 영상인데요. 이 단풍을 노란색이 아니라 빨간색으로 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마스크를 씌울 텐데요. 이걸 클릭된 상태에서 컬러 보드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No Collections가 등장을 하는데 이걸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옵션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는 컬러 보드를 추가를 할게요. 그러면은 컬러 보드 옆에 이렇게 마스크 표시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걸 클릭하셔서 보면은 Add Color Mask라는 게 생겨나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스포이드 모양이 나타나서 화면 위로 올리면은 마우스가 스포이드로 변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선택할 색깔을 클릭해서 드래그 한 다음에 영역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클릭해서 드래그 하면은 선택된 영역이 이렇게 색깔이 남게 되고 선택이 안 된 영역은 이렇게 뿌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한 이 정도로 할까요? 그리고 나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디를 선택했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View Masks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곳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안 된 곳은 검정색으로 등장을 하게 되고요. 단 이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pull-down menu bar를 누르면은 칼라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은 흑백이 아니라 선택된 부분은 칼라가 그대로 보이고 선택이 안 된 부분은 이렇게 회색처럼 이렇게 음영 처리가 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하신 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흑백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제 이걸 끌게요. 이 선택된 곳들을 저는 이제 칼라를 바꾸고 싶은데요. 이거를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분위기가 이 전에 노란색 단풍에서 빨간색 단풍으로 좀 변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되죠. 예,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모션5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여러 가지 그래픽 카드를 이렇게 왔다 갔다 교차하면서 써서 그래픽 작업을 좀 더 향상시키는 효과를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예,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번 업데이트는 엄청 큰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카탈리나 업그레이드에 맞춰서 또 맥북 프로와 프로 디스플레이 XDR의 출시에 맞춰서 거기에 잘 맞춰서 동작하게끔 설계된 그런 마이너 업그레이드 혹은 호환성 업그레이드처럼 보입니다. 이 업그레이드 내용을 읽고 있자니까 맥북 프로를 사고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제 평생에 만질 일이 없는 컴퓨터라서 그냥 부럽다 하고 넘어갑니다. 다음 업데이트 때는 더 좋은 메이저 업데이트가 되길 기대를 하면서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잊지 않으셨죠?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 계속 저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